홍성남 신부님의 책을 소개합니다. 어두운 동굴 같은 내 마음. 하루도 빠짐없이 예수님께 기도를 하는 자매가 있었습니다. 매일 부르는 소리에 주님은 몹시 바쁜 와중에도 짬을 내어 그 자매와 면담을 하셨습니다. 그래, 뭐가 문제인가? 남편이 술을 끊지 않습니다. 몇 년이나 됐나? 무려 사십 년입니다. 음, 주사가 심한가? 그렇지는 않습니다. 술을 마시면 남편이 기분 좋아하는가 나빠하는가? 평소에는 말이 없는 사람인데 술만 마시면 확 바뀌어 음주가무의 선봉장이 됩니다. 그렇다면 술만 마시면 행복하다는 거 아니냐. 그렇긴 한데 남편 간덩이 걱정도 되고 해서 제가 많이 속상합니다. 술을 마시면 남편은 행복한데 너는 불행하고, 술을 안 마시면 남편은 불행한데 너는 행복하단 말이구먼. 뭐 꼭 그렇다기보다는 남편이 술 안 마시고 자기 건강관리나 했으면 합니다. 결국 남편이 술 마시고 행복해 하는 걸 보면 속상하다 그 말 아닌가? 어째 주님은 그리 말귀를 못 알아들으십니까? 결혼을 안 해보고 돌아가셔서 아내들 마음을 전혀 모르시는군요. 아니, 내가 혼자 살다 죽어 총각 귀신이 된 것도 억울한데 그게 뭔 말이냐. 내 속을 긁어놓았으니 어디 한번 당해봐라. 단단히 화가 나신 예수님은 자매에게 무서운 벌을 내리셨습니다. 앞으로 너는 남편 때문에 속이 상할 때마다 라면이 두 그릇씩 먹고 싶은 마음이 들 거다. 그 바람에 결국 그 자매는 감당 못할 비만녀가 되었다는 슬픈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. 우리는 내가 아니라 상대방에게 문제가 있다고 여깁니다. 하지만 해결책은 바로 내 안에 있습니다.